얼핏 봤는데, 난 그게 멀리서는, 멀리서 봤는데, 얼핏 봤.
아, 그렇다고? 어, 우럭 매운탕, 우럭 매운, 우럭 매운탕.
나 처음에 나 그,
<laughs> 아, 그래.
그래, 처음에 나는 그, 처음에 다 여자가 재혼인지 몰랐지.
아, 그래요? 재혼이요, 재혼. 또 이혼했다고?
그래, 그래 들리더래.
아, 이혼 자주 하네. 아, 저기 부글부글 끓네요.
와이프 같은 거는 두 번이.
우리나라 시내 바닥에 장급들 다 하는데 조심해야 돼. <laughs> 내가 뭐 싫어.
전에 한번 내 그래하고, 니하고 저번에 작년인가 헤어지고 난 다음에 중앙시장에서 알게 모르게 소주를 한 잔 마셨어.
응, 응. 그래. 어.
더 마셨어.
그러니까.
그래 딱 하는데 내부가 어떤 분이 한 분이 나이 드신 분이 왜 하면 혹시 공선이 노부분은 그 자리 의장, 예, 노가리 이장 되는 친구분의 동, 친구분 아니지?
응. 조심해야 된다. 나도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역사회 봉사 겸 뭐 이런 활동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나를 안다 해도 조심해줘야 된다고. 예라는 게 그 친구가 만나는 사람이 똑같게 본다고 잔말에 실수하면.
그렇지.
그러니까 아마 이름 안 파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<laughs> 그제?